시어머니가 동서 김치까지 김장하라는 이유가 충격입니다. 김장하는 날 시어머니 집에 갔는데 저희 둘밖에 없는 거예요. 어머니 동서는요? 이번에 동서네 먹을 김치까지 같이 담가야겠다. 순간 말이 안 나왔어요. 어머니 작년에도 동서네 안 왔잖아요. 그러자 바로 이러시더군요.
바쁜 애랑 너랑 같냐?
어머니 저도 일하잖아요. 그 말을 듣자마자 시어머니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.
넌 공장 다니잖아. 동서는 사업하고.
그 순간 알겠더군요. 이 집에서는 누가 더 잘 나가는지가 기준이라는 거요. 어쩔 수 없이 일단 하는데 옆에서 시어머니가
동서네 건 양념 넉넉하게 담가라. 걔넨 그런 거 좋아해.
그때였습니다. 제가 처음으로 고개를 들고 말했어요. 어머니, 내년부턴 우리 김장하지 말죠. 저희도 사 먹을게요.
아이고, 얘 말하는 거 봐라. 한 번 더 시키면 시애미 잡겠다.
저희는 두 식구라 얼마 먹지도 않아요. 동서네가 거의 다 가져가는데요 뭐. 김장하실 거면 내년부턴 동서만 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. 시어머니가 그 말엔 아무 말 못 하시더라고요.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저희 시댁만 이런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